안녕하세요. 블루나인 최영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동영상은요, 말리부 2.0 터보 GDI 엔진입니다. 저희 의왕 블루나인에서 세 번째 개조하는 차량이에요. 2022년식 지난주에 출고한 신차입니다. 쉐보레 말리부 2.0 GDI 터보 LPG 개조 차량입니다. 지지난해군요. 지지난해 12월에 말리부 2.0 GDI 터보를 어느 분이 가지고 오셔서 개발을 해달라고 의뢰를 하셔가지고 한 2개월 남짓 개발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차 출고하고 올 봄인가 여름인가 완도에서 말리부 2.0 GDI 터보 한 대 올라와서 LPG 개조해서 출고했고요. 아직 두 대 개조해가지고 출고한 다음에 운전자로부터 어떤 불편하다거나 문제가 있다는 전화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네, 잘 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 개조하는 차량입니다. 신차 44km, 예, 저희 의왕 블루나인에 도착했을 때 총 주행거리가 44km였어요. 게다가 또 검정색이라서 작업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구조 변경 작업해서 LPG 튜닝 검사까지 마치고 지금 출고 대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예. 새 차라서 그런지 시동 소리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이 차 입고했을 때 주행거리는 44km? 44km였어요. 그러니까 LPG 구조 변경해서 시운전하고 교통안전검단 가서 구조 변경 검사 마치고 지금 105km, 네, 105km 됐네요.
아직 핸들뿐만 아니라 시트 여러 군데 출고 당시 비닐 테이프 붙이잖아요. 그런 거 아예 그대로 남아있는 차입니다. 더더욱이 검정차라서 굉장히 부담스러웠어요. 작업하면서 혹시 기스 날까봐. 그러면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이시는 게 블루나인 LPG 스위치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시동 걸어서 웜업이 좀 되려면은 좀 시간이 필요하니까 가스로 전환되는 과정은 조금 이따 좀 설명드리고 주요 작업한 내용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여기에 탱크 달려 있는데, 트렁크하고 탱크하고 단차가 5cm 정도 있어요. 그래서 스티로폴로 단차 평탄 작업하고 매트리스 덮고 약간 좀 튀어나옵니다. 5cm 정도 올라와요. 탱크 장착되어 있고, 주유구는 요렇게 작업되어 있어요. 가솔린 주유구 캡 열지 않아도 충전 가능하도록 작업이 됐고요. 지금 쉐보레 계열 차들이 다 이쪽 주유구 캡 주변이 철판이 아니래 가지고 작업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어요. 고무나 플라스틱 위에 충전구 작업하면은 얘가 충전이 제대로 안 될 테니까, 어쨌든 오랫동안 써도 문제없게끔 튼튼하게 작업했고요. 엔진룸을 좀 잠깐 들여다볼게요. 새 차라서 그런지 엔진 소리 정말 정말 좋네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보이는 게 LPG 레귤레이터예요.
탱크 안에 충전되는 가스는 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이 배관을 통해서 여기 레귤레터까지 액체 가스가 와요. 그러면 이 레귤레터에 냉각수 순환시켜서 액체를 기체로 바꾸거든요. 설명드리는 김에 냉각수 작업한 부분에 leak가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도 좀 하고, 여기 보이시죠? 저기 밑에 냉각수 호스를 저기 레귤레터 쪽으로 연결을 해서 액체가스를 기체가스로 바꾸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럼 여기 레귤레터에서 액체가 이제 기체로 바뀌면 이 가스 호스 저기 안쪽에 가스 필터 장착되어 있고요. 가스 필터 거쳐서 여기 인젝터까지 기체가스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저희 배터리 옆에 블루나인 GDI ECU 장착되어 있고요. 이 ECU가 가스 인젝터를 제어해서 엔진에 필요한 만큼 연료를 넣는 그런 구조고요. 냉각수도 규정량에 있네요. 엔진룸 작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PG 인젝터가 한쪽에 설치되어 있어서 엔진 커버도 절개 없이 그대로 조립이 됐어요. 일반 정비하는데 크게 문제 없을 겁니다. 간섭 없게끔 작업을 했으니까. 엔진 소리 좋아요. LPG 스위치는 잘 보이시나요? 네, 여기에 매립형으로 설치해 드렸어요. 대부분 스위치 장착 위치가 여기 아니면 이쪽에 이렇게 작업 밑에 있는데, 매립을 해버리니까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운전석에만 앉아 있으면 이게 LPG 개조된 차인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설명드리는 동안에 엔진 웜업이 어느 정도 됐는데 일단 넘겨볼까요? 네, 아직 안 넘어가네요. 엔진 온도가 65도 이상 돼야 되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안 된 것 같아요.
네, 지금 <clears throat> 휘발유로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고요. 시동은 항상 휘발유 시동이니까. 스위치 보면 지금 깜빡깜빡 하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는 오토 모드이고 가솔린으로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예요. 엔진 온도가 65도가 되고 65도 이상 되고 RPM이 1100 이상 되면 가스로 넘어가거든요. 엔진이 웜업이 됐다고 가정을 하고 악셀레터를 한번 밟아 볼게요. 네, 넘어갔어요. 네, 넘어가고 나면 아까 그 녹색불이 조금 전에는 깜빡깜빡 했었는데 가스로 넘어간 다음에는 깜빡되지 않고 다 켜집니다. 가스로 전환된 다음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뭐 새 차라서 당연하겠지만 전혀 진동이 없습니다. 예, 가까이 되니까 인젝터 작동음은 들리네요. 예, 지금 딱딱딱딱딱 하는 소리가 이 가스 인젝터가 작동하면서 엔진으로 가스가 공급되는 거예요. 여기 보이는 게 레귤레이터고요. 인젝터. 그 다음에 이쪽에 블루나인 GDI ECU 있고요.